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흰털 진달래, 제주 흰털 진달래입니다. 월동은 잘 되고요. 가격은 3만원인데요. 키는 한 12cm 정도 눈대중으로 봐서 이렇게 됩니다요. 단단하게 생겼습니다. 마사에 이렇게 돼서 입고가 되었어요. 마사에 입고가 되어 가지고 물을 뭐 아침 저녁으로 줘야 될 것 같습니다. 키우기 한번 알아보고 분갈이 시작해 볼게요. 진달래과 낙엽 활엽성 관목이랍니다. 산지에서는요, 이게 한 1m까지 자란답니다. 그런데 고산지대에서 이게 고산 1400에서 1700고지 이렇게 높은 고산지대에서 이게 자란대요. 한라산, 지리산, 설악산 뭐 이렇게 해서 지금은 자라고 있다 그래요. 아주 높은 산에서 자란답니다. 그래서 높은 산에서 자라서 어떻게 될까요? 통풍이 잘 되고 햇볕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요하는 장소에서 키워야 되겠죠. 뭐 제주도에 가면은 뭐 봄에 5월달에 가면 이 진달래를 보러 가죠. 보통 뭐 한라산 중턱 넘어서면은 뭐 완전히 그냥 장관이죠. 이게 털진달래입니다. <laughs> 꽃이 이 잎보다 먼저 핀답니다. 그래서 나중에 있죠. 이게 잎이 나온다고 해요. 꽃이 먼저 이렇게 피는 거 특징이고요. 5월 초에 이렇게 개화를 하고요. 특징은 이 뒷면에 털이 있답니다. 지금 조금 잘 안 보입니다. 너무 어려서 그런지. 조금 자라면 뒤에 털이 이렇게 하얀 흰 털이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해요. 물은 그특이 마르면 듬뿍듬뿍 이렇게 주고요. 흙은 배수 잘 되게 이렇게 심어주면 되고요. 전국에서 노지 월동이 가능하고요. 액비는 별로 주고 키우지 않는데 꽃이 개화될 때 있죠. 개화될 때 짧은 거 1, 2개월짜리나 액비를 월 1회 정도 이렇게 주고 키우면 된다고 해요. 별 뭐 어려움 없이 잘 키울 수 있답니다. 단지 햇볕이 조금 좀 신경을 써서 햇볕이 조금 좀 들어와야 되고요. 작아가지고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은 배수 잘 되는 이렇게 돌축 같은 거, 석축을 좀 싸가지고 그런 데다가 이렇게 좀 배수 잘 되게 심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저처럼 화분에 이렇게 키우시는 분은 좀 따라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진달래가 녹소토, 저곡토에 잘 자랍니다. 배수 잘 되게 해서 그렇게 해서 저도 분갈이를 하려고 합니다요. 자, 분갈이 시작해 볼게요.
완성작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야생토에다 이렇게 심어져 있죠. 자료가 하나도 없어요. 나와 있는 게. 요게 무려 24만원짜리입니다. 꽃은 분홍색은 주로 요렇게 피고요. 작품을 요렇게 만드신 분도 계세요. 이렇게 저곡토의 풍경을 만드신 분도 계시고요. 돌에 요렇게 부작을 하신 분도 계세요. 자, 이렇게 붙이셨는데 이런 부작을 하시는 분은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분은 안 됩니다. 매일 물 줘야 됩니다. 돌에다 부작을 하셨는데요. 겨울에 잎이 다 떨어진 요런 모습입니다. 제가 가지고 온 이 흰색이요. 가격대가 3만원이고요. 핑크색은 2만원입니다. 흰색이 더 귀하다고 합니다. 수량이 흰색이 몇 개 안 들어왔어요. 20개 입고가 됐는데 그래도 저는 흰색을 갖고 왔어요. 핑크색을 안 가지고 오고요. <laughs> 잎을 요렇게 만지면은요, 잎에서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 허브향이 납니다. 잎을 만져야지 납니다. 그냥은 안 나고요. 분갈이 한번 시작해 볼게요. 화분은요, 이거 이렇게 보시면 좀 화분이 굉장히 크다 싶죠? 이렇게 좀 크게 사용을 했어요. 이렇게 왜 크게 사용하냐면 작년에는 제가 너무 딱 맞게 이렇게 화분을 선택하다 보니까요, 겨울에 요게 월동이 되는 것들도요, 너무 작은 화분에 써서 물을 안 주니까요, 조금 좀 죽은 게 몇 개 나왔어요. 그래서 좀 화분을 좀 이렇게 크게 씁니다. 요거는 토동이 다육 화분에서 가져온 요런 화분인데요. 요것도 아마 수량이 없어서 아마 품절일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밑에 요렇게 해서 란석을 좀 많이 깔고요. 배수가 잘 되는 요런 흙으로 요렇게 일단 했어요. 이렇게 채우고, 흙은 요렇게 비벼 놓은 게요. 토동이 흙 처음처럼 흙 40, 40, 80이고요. 흙냄새 맡으라고 원바이오를 20% 넣었어요. 요즘 제가 밭흙을 안 쓰고 이거 쓰니까 좋으시죠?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위에 이제 요렇게 해서 얹는데요. 마사로 돼 있어요. 이게 마사로 돼 있어 가지고 털고 뭐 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자, 한번 봅시다요. 일단 빼 볼게요. 자, 한번 보세요. 뭐 털고 뭐 할 것도 없죠. 그대로. 자, 밑에만 살살 이렇게 해서 이제 뿌리가 이렇게 결합이 잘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하는데 순 마사 100%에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해서 하면 흙이 잘 활착하겠죠. 조금 봉긋하게 해서 심을 거예요. 너무 푹 들어가지 않게 조금만 흙을 더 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조금 좀 높게 요렇게 해주려고 합니다. 요렇게 높게 심어주는 이유는요, 옆에다 돌장식을 조금 좀 하려고 그래요. 자, 여기 제주도에서 여기 잘 자라잖아요. 그래서 자, 이렇게 흙을 얹어준 다음에 조금 높게 요걸 한 3년 5년 분갈이를 안 하려고요. 조금 좀 화분을 크게 선택했어요, 저는. 자, 이렇게 해서 돌을 이렇게 좀 해주려고 하는데 이게 돌이 너무 크네요. 자, 요런 돌로 요렇게 해줘 볼게요. 자, 이렇게 해주고 돌을 좀 몇 개 이렇게 해서 포인트로 이렇게 넣어 볼게요. 자, 그리고 조금 좀 큰 돌로 이렇게 해서 한번 넣어줘 볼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산에 바위 틈에서 자란다 요런 느낌이 나게끔 한번 요렇게 해보려고 이렇게 돌을 한 3개 정도 이렇게 얹어 봤어요. 자, 그리고 이제 복토 해줄게요. 너무 작은 화분에 심으니까요, 물마름이 여름에도 너무 심해서 그 애호가님들이 키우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물 주기를요 정말 열심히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요렇게 여행 갈 일도 있고 막 이러니까 조금 좀 큰 화분으로 요렇게 좀 사용을 했는데요. 이렇게 붕긋하게 한 거는 산에 있죠. 그거 요렇게 해서 제 나름대로 산에서 요렇게 자라는 요런 모습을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봤습니다요. 물 줘볼게요. 많이 털지 않았으니까 몸살은 별로 안 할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한번 심어 봤습니다요. 물 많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물 많이 주시고 비 오는데 그냥 한나절 정도 이렇게 비를 맞히시는 것도 괜찮을 듯 싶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하고요. 물 많이 주시고 베란다에서 비를 안 맞히시는 분들은 요런 거 좀 쳐주세요. 자, 미르 물약, 인트라, 파이코 요런 겁니다.
메네데, 자, 이런 거요. 그리고 마지막에 조금 더 뿌려도 줍니다. 이렇게 살짝 자라게요. 흙을 많이 안 틀었기 때문에 그늘에서 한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있다가 햇볕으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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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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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분갈이 해봤습니다요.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